죽음을 당하시기 전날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13장부터 16장, 요한복음 13장에서 16장의 말씀을 우리 다락방 강화라고 부르죠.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십니다. 그리고 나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과 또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할 것을 말씀하시죠. 이 내용은 공관복음에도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발을 씻긴 것, 그리고 서로 사랑하라 그 세 계명을 주신 것, 그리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선포하신 것, 그리고 또 포도나무 비유 등은 요한복음만이 전하고 있는 독특한 요한복음만의 기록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도 마찬가지죠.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약속하시고, 또 주님이 아버지께 구하여서 다른 보혜사, 즉 성령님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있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는 이 부분은 요한복음에만 실려 있는 기록입니다. 가장 어쩌면 다락방 강화 중에서도 가장 핵심이 되는 말씀, 그것이 바로 이 보혜사에 대한 약속, 성령님과 그 분의 사역에 대한 이 내용이라고 여겨집니다. 여러분은 성령하면 무엇이 떠오르죠? 많은 이들에게 성령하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고, 성령을 어떻게 표현하겠느냐고 이렇게 물어본다면 많은 이들이 흔하게 불이나 또는 능력, 은사, 방언 이런 것들을 떠올리고 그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것은 성령에 대한 단편적인 오해라고 할 수가 있죠. 17절 말씀에서 세상은 볼 수도 알 수도 없어서 그 능히 받지 못하는 성령을 너희, 즉 주님의 제자들, 바로 우리는 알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분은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우리 속에 계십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성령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표현 속에서 그런 오해가 많이 묻어나옵니다.
우리 성부 하나님께 대해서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리고 또 우리 주 예수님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성령님 또는 성령 하나님이라고 지칭하는 일은 드문 것 같습니다. 흔히 우리는 성령을 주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이렇게 성령을 어떤 대상으로, 내가 취하고 받아야 될 대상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성령님은 인격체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그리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과 우리의 구주로 알고 대하듯이 성령님도 하나님의 영으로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한 위격이듯이 성령님 또한 한 위격이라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성령을 단지 감화를 주는 어떤 감정적인 힘이나 어떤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하는 능력으로만 이해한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성령을 붙잡아서 그것을 이용해 보려는 그런 태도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을 인격체로 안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성령님께 사로잡혀서 성령님께 붙잡혀서 그분이 나를 사용하실 수 있게 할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성령을 더 많이 받을까 이렇게 집착하는 사람들, 그 사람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그 내면의 동기가 자기를 자랑하고 싶은 마음과 교만이 되기가 쉽습니다. 마치 자기의 능력으로 그와 같은 역사가 일어난 것이냐 우쭐대며 자신을 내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을 인격체로 바로 이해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성령님께 붙잡혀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성령께서 나의 생활을 이끄시게 할 수 있을까? 늘 궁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그 자신에게 나타나게 될 때 그것이 성령님의 역사임을 알기 때문에 자만하지 않고 더욱더 겸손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많은 사람들이 바라보고 그 사람을 우러러보게 될 때, 이 일은 내가 한 것이 아니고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하신 일이다. 이렇게 겸손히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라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성령님을 바로 안다면 성령을 사로잡으려고 애쓰기보다 오히려 성령님께서 나를 사로잡으시도록 그분께 나를 내어드리려고 애쓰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령님이 인격체이심을, 성령님께서도 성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하게 인격을 가진 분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인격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형체도 없지 않습니까? 인격체를, 어떤 대상을 인격체로 인식할 수 있는 건 그 존재에게 지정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알고 생각하고 느끼며 또한 결정할 수 있는, 그 결정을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의지력을 가진 그런 존재가 인격체이죠. 성령님을 바라보면 바로 성령님께서는 그런 지식을 가지고 계시는 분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1절에 보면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영이 있어서 내 자신의 사정을 잘 알듯이 성령님도 하나님의 사정을 아는 그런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간절히 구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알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슨 말씀을 하실 때나 어떤 일을 행하실 때나 항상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하시고 행하셨죠. 예수님은 자신의 뜻대로 말씀하시거나 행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오직 그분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으로 충만하셨고 성령님께 민감하셨기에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능력이나 감정은 지식을 가질 수 없습니다. 오직 인격적인 존재인 성령님이 그 지식을 가지신 것이죠. 두 번째로 성령님께서는 의지를 가지고 계십니다.
이 모든 일은 고린도전서 12장 11절에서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느니라라고 했습니다. 이 모든 일이라는 것은 성령의 은사를 말하죠. 성령의 은사는 우리의 뜻대로 갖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가장 적합한 것을 그분의 뜻대로 결정하여서 나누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은사를 구할 때도 우리 뜻대로 갖기를 바라지 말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성령님께서 그분의 뜻대로 결정하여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도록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사역을 감당하시기 전에 세워주신 새 계명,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라는 그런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간절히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어떤 특정한 은사를 구하기보다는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이신 바로 성령님께서 그 선하신 뜻대로 주시기를 기대하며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성령님께서는 생각을 하시는 분입니다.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라고 로마서 8장 27절은 말씀합니다. 능력은 생각을 할 수가 없죠. 그러나 성령님은 생각을 하십니다. 마치 우리가 친구를 생각하듯이 성령님은 우리를 생각하시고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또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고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로마서 15장 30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능력이나 느낌으로만 안다면 성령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성령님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실을 알기에 우리도 그분을 향해 사랑을 표현할 수가 있고 그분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또 성령님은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근심하는 분이십니다. 에베소서 4장 30절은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과 행동이 거룩함에서 멀어질 때 성령님은 근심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성령님이 인격체라는 가장 강력한 증거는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님에 대해서 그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라는 인칭 대명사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읽은 말씀 16절에서 그는 누구입니까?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여기서 보혜사가 성령님이죠. 그러면 그가 보혜사를 보내주신다 그랬는데요. 그는 성부 하나님이시죠. 네. 그런데 17절에는 또 5번 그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17절에 그는 누구를 지칭하는 것이죠? 바로 성령 하나님이죠. 요한복음 15장 26절에서는 더욱 분명하게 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라고 성령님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라는 표현이 그 성령님의 인격성, 성령님이 인격을 가진 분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죠. 하나만 더 볼까요? 16장 한 장 더 넘겨서 16장 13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예수님이 성령을 그것이라고 하지 않고 그라고 지칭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하게 성령님이 인격을 가진 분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자신을 대신하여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바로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도우시며 이끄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순절에 그 약속이 성취된 후에 그분은 언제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들, 그 성도들 안에 계시면서 성도들을 이끄시고 계십니다. 12절의 말씀은 정말 대단한 말씀 아닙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예수님이 떠나실 때, 아버지께로 떠나실 때 제자들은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면서 기뻐했겠지만 이 말씀을 하실 때 제자들은 그럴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자신들과 함께하고 자신들을 가르치고 이끄셨던 예수님이 떠나가시면서 떠나갈 것이다. 그리고 나를 믿으면 내가 하는 일을 너희들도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보다 큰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바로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말씀의 뜻을 알더라도 내가 주님보다 그 큰 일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분, 그것은 또 다른 보혜사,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히 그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있게 하실 그 보혜사 성령님께서 예수님께서 구하신 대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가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이죠. 오늘 우리가 그 사실, 그 위대한 예수님의 약속, 그 약속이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졌고 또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잊지 않고 그 기쁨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오늘 하루의 삶을 성령님이 나를 이끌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온전히 드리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늘 감찰하시는 하나님,